오케이, 오늘은 천 개 대리코강이고, 매트릭스 보시면은 접을 때 전부 다 정리를 해가지고 보시면 하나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gemstone 여기 보이시면 gemstone, 어, 여기 보이시면 gemstone 천 개 깔 거고요. 천 개로 어, 이중 사 코어로 진행할 거고, 아수라, 팬텀블루, 블, 블레이드 퓨리, 필수 코어 세 가지 플러스 어센션, 히든, 서든까지 서브 코어 세 개까지 해서 총 여섯 개, 이중 사 코어로 최대한 맞춰볼 거고, 일단 뽑아보고 아마 새로 뭐 결정을 하던가 할 것 같고, 일단 아예 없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어, 듀블은 코어 gemstone 천 개면 어느 정도 코강을 할 수 있는지, 어, 그 점 보여드릴게요. 바로 시작해요. 이게 한 번에 얼마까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쭉 까볼게요. 만땅 될 때까지 까볼게요. 일단. 어, 끝났네. 끝났네요. 아니, 이게 끝났어요. 이미 다 나왔어. 이중 사 코어. 내가 말했잖아. 이중 사 코어 이렇게 뽑으면은 다 나온다니까요. 이거 막 뭐 이천 개 깠는데도 하나도 안 나온다. 이거는 아수라, 펜블, 그 불퓨, 이, 이 세 가지를 뽑을 때는 죽어도 안 나오지. 존나 안 나오죠. 근데 이렇게 이중 사 코어로 서드, 서브 코어 다 꽂아서 하면은 바로 나와요. 잘 나와. 히든까지 쓸 필요도 없죠 지금. 코어 gemstone 오백 개 갖고요. 현재 나온 거 이렇게 해가지고 뭐뭐 뽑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네 칸 이중 사 코어 만들었고요. 자, 듀블은 유효 코어, 코어가 무엇인가? 일. 필수 코어, 아수라, 팬텀블로우, 블레이드 퓨리, 어, 이렇게 했고요. 이. 사냥 및 서브 코어, 어센션, 사냥용, 히든, 서든, 히든 블레이드인가? 어, 아무튼 서든 레이드, 서든, 쿨감용, 히든, 어, 버프 스킬, 보스에서 유용. 어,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여섯 가지 스킬 유효 코어라 합니다. 어, 총 이렇게 여섯 가지 스킬이 유효 코어고요. 어, 이렇게 가져왔어요. 어센션, 펜블, 불퓨.
아수라 일, 서든 일, 히든 일. 두 번째 이, 아수라 이, 어센션 이, 펜블 이, 서든 이, 히든 이. 오케이. 이렇게 돼가지고 총 결과는 이중 사 코어, 이중 사 코어가 완성이 됐고, 이러면은 끝이에요, 듀블은. 음, 자, 일단 여기까지고, 여기가 기본 베이스, 듀블의 기본 베이스. 자, 극딜 포함 중극딜 해가지고 블레이드 토네이도, 블레이드 스톰, 블레이드 퓨리. 여기가 공격 스킬이고, 이거 얼티밋 다크 사이트, 얼닥사죠. 다크 사이트를 하고 공격력, 공격을 사, 공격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제 데미지가 엄청나게 증가하는 스킬이고요. 자, 작년에 새로 나온 메이플 여신의 축복, 메이플 용사 이라고 하죠. 이거는 메이플 용사 일을 쓰고 난 다음에 사용이 가능해요. 그렇게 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얼, 어, 쓸만한 심볼, 쓸만한 샤크, 샤프 아이즈 사용하고요. 이제 이거는 무릉이나 검은 마법사나 뭐, 그 상태 이상 거는 보스들 갈 때 가지고 가주시면은 쓸만하고요. 에르다 노바, 바인드죠. 어, 바인드. 그 다음에 아까 말했다시피 이중 사 코어로 해가지고 주력기 여섯 개, 어, 다 마스터 했고요. 어, 용사의 의지랑 똑같은 효과고 두 개 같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오 차 스킬 강화 순서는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이거 만땅 찍으려면 진짜 존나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냥 똑같이 올려주면 돼요. 똑같이. 뭐 이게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게 제일 베스트야. 한, 한 곳에 몰빵하는 것보다. 어, 아셨죠? 어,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코어 좀 마무리 더 까볼게요. 까서 업그레이드까지 다 해주고 마무리할게요. 어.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해가지고, 자, 현재는 이걸로 갔고요. 사, 사. 자, 마무리했고요. 자, 이중 사 코어, 어, 이중 사 코어를 만들었고, 어, 어센션 펜블 불퓨 아수라 서든 히든 마무리해가지고 총 십구 렙, 십구 렙, 십팔 렙, 십팔 렙. 이중 사 코어 완벽하게 진행됐고요. 더 이제 코어는 뭐 손댈 것도 없어. 레벨업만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블레이드 토네이도, 블레이드 스톰, 블레이드, 아, 카르마 퓨리 총 주력기 세 가지도 십오에서 십팔 렙, 아, 십육, 십팔 렙 해가지고 제가 볼 때 이거 잘 나왔어. 그 원래 이쪽 이렇게 많이 개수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잘 나왔고, 매형 뭐 심 뭐 등등 해가지고 육 렙에서 팔 렙 정도 코강까지 했고, 코강은 마무리가 됐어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 자, 저 이거 듀얼 블레이드 코강. 어, 자, 어디서 어떤 분들인지 모르겠지만 이 얘기 무조건 들었을 거야. 듀얼 블레이드 코강 어렵다. 코강 돈 많이 든다. 코강 뭐 이천 개 뽑았는데 하나도 안 나온다. 여기서 확실히 짚어드릴게요. 주력기, 아수라, 팬텀 블로우, 블레이드 퓨리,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로만 구성된 거. 팬텀 블로우, 아수라, 블레이드 퓨리, 블레이드 퓨리, 팬텀 블로우, 아수라. 이렇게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했을 때 이렇게 된 경우의 수만 뽑으려면은 진짜 어떤 캐릭도 어렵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이중 육, 어, 이중 사 코어로 해가지고 서브 스킬까지 중간에 끼워서 맞추면은 진짜 금방 뽑을 수 있고요.
질라맨 님 추천 감사해요.
저 이거 네 개 골랐는데 이거 네 개 말고 삼중 코어 최소 스무 개는 나왔어요. 스무 개. 어, 이거 방송 편집본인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스무 개 이상 나오고 어떤 캐릭이랑 비벼도 그렇게 돈이 많이 든다고 보장은 할 수 없어. 막말로 이렇게 주력기 세 가지만 노리고 뽑으면은 당연히 많이 들 수밖에 없지. 그 왜 비싸냐? 이렇게 되면 주력기 세 가지만 뽑는 이유, 코어 칸을 두 칸만 사용하려, 사, 하려는 고스펙. 어, 어, 주력기 세 가지, 세, 세 개짜리만 뽑으면은 코어 칸이 두 개만 쓰면은 둘, 세 개를 마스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쓰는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어서 그 이유 때문에 듀블을 못하고 계신 분들, 어? 돈이 많이 든다고 코강을 못해서 듀블을 못하신 분들, 어, 듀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무한체육관님 추천 감사해요.
이거 천 개로 다 뽑은 거예요. 천 개로. 천 개로 이 스펙이면은 어떤 캐릭터 가도 비슷할 거예요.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저도 뭐 한두 캐릭 코강 해본 거 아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어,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항상 생방송 추메 와가지고 물어보시면 제가 다 답변해드리고, 어, 어, 뭐, 불펠러 분들도 오셔서 시비 걸면은 제가 반박해 드리겠습니다. 듀블에 관련돼서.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스킬 레벨 보여드릴게요. 자, 블레이드 스톰, 카르마 퓨리, 블레이드 토네이도 같은 경우에는 기본 레벨 이십오에 코어 강화, 이제 코어 블레이드 이제 슬롯 강화로 인해 삼십 렙이 만땅이고요. 히든 이렇게 여섯 가지 스킬은 기본 스-, 강화 오십에 한, 하나, 하나 슬롯당 다섯 개씩 해서 총 육십이 만땅인데 벌써 보시면 알다시피 삼분의 이 이상. 이거는, 이것도 삼분의 이 이상 다 마스터가 됐죠. 천 개. 천 개에 그러니까 모든 걸 끝냈어, 다. 삼분의 이 이상. 코강이. 이런데도 아직까지 솔직히 막말로 돈, 돈이 많이 든다? 어렵다? 할 수 있습니까? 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어, 항상 듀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이용하세요, 듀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코어 강화는 여기서, 듀블 코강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